타국 욕쟁이 아무리 봐도 스크루지 닮지 않았나? 이거 스크루지인데? 아이, 너무 너무 똑같은데? 생긴 게? 어? 이 스크루지인데? 누가 봐도 스크루지 닮지 않았나? 아이, 스크루지 영감. 아이, 타국 욕쟁이 영감. 아이, 스크루지인데. 우리 그 크리스마스 때마다 그 방송에서 TV에서 틀어줬잖아, 스크루즈. 어? 아, 크리스마스 캐롤이라 그러지. 아, 크리스마스 뭐라 그랬는데? 아, 크리스마스 캐롤인가? 원래 원 제목이 그건 것 같은데. 아, 아무리 봐도 스크루즈를 닮았네. 스크루즈야, 열심히 욕하고 살아. 알았지? 안녕.